네, 안녕하세요. 서띵입니다. 네, 오늘은요, 음, 또, 네, 좀 <clears throat> 소개해야 될 분이 있어요. 바로, 서띵 투! <laughs> 네, 서띵 투님.
방금 밥 먹고 왔습니다.
아, 네, 아침만 먹었어요.
근데 뭐함?
유튜브. 아니. 네, 여러분. 오늘은 그냥 여기, 음, <clears throat> 어, 제가 집탐방을 찍었잖아요. 여기는 이제 안방? 인가?
엄마 아빠 방.
아니, 엄마 아빠 방이고요. 뭐 이런 식으로 좀 넓게 돼 있습니다.
저번에 공개 못한 엄마 아빠 방.
문 닫고 있어서.
오빠 방도 몰래 공개할까요? 네?
오빠 방은 공개했잖아.
안 했는데? 아니, 안 해, 안 해, 안 해.
했는데 내가 그러니까 내가 안에 공개했다고.
아, 진짜?
어.
음.
네. 응. 음, 조용해. 네, 이렇게 제 몸이 가려서 안 되나요? <laughs> 이렇게 오빠 방 침대랑 이런 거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는 안방인데요. 이렇게 침대 있고요.
냥, 냥,
여기 티비 있습니다. 여기.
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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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음?
뭐야.
<laughs> 이제는 여기는 이제 네, 서띵 투 방입니다. 네. 더럽죠? 피아노 있고요. 여기 침대 있습니다. 네, 빨랑 소개할게요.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여기 안에 네, 보여드리고요. 여기 주방 보여드렸죠? 오! 그럼 이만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안녕.
사띵과 사띵 투.
서띵.